옛날 사람들은 어떤 도구로 음식을 만들었을까요? 처음에는 불에 직접 구워 먹다가 토기를 사용하면서 물과 조개를 넣고 끓여 따뜻한 국물이 있는 음식을 만들 수 있게 되었어요. 그런데 시루를 사용하게 되면서 바닥의 구멍에서 올라오는 뜨거운 김으로 생선이나 떡을 쪄서 먹을 수 있게 되었어요. 더 나아가 음식을 만드는 도구의 발달로 가마솥을 이용하게 되면서 철로 만든 무거운 솥뚜껑을 덮어 솥 안의 뜨거운 김이 빠져나가지 못하기 때문에 쌀을 골고루 익혀 먹을 수 있게 되었어요. 오늘날에는 전기밥솥을 이용해 쉽고 빠르게 밥을 지어 먹게 되었어요. 이렇게 음식을 만드는 도구가 발달하게 되면서 사람들은 점차 다양한 종류의 음식을 편리하게 만들어 먹을 수 있게 되었어요.